편입 시작엔 편입N.
안녕하세요. 편입N의 신현우입니다. 오늘은 2019학년도 과연 실제 수험생은 몇 명이나 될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예상해서 여러분들 준비하시는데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편입학이 주변에서 그런 얘기들 많이 듣죠. 우리가 경쟁률이 높다, 어렵다, 예, 반 정도 맞고 반 정도 틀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경쟁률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어요. 복수 지원을 많이 하니까. 우리 학원에 있는 친구들도 대략 한 10개 대학 내외의 대학에 지원을 하거든요. 한 명이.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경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뭐 원서 접수 업체가 만약에 인원수를 깐다 그러면 실제 수험생 규모를 짐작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과연 몇 명 정도가 이 제도를 이용하고 있는지 이렇게 산정을 해봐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저희가 좀 정리를 해 드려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좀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마음이, 준비하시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조사한 대학들은 저 위에서부터 요런 대학들, 가천대, 가톨릭대, 강남대, 요런 데, 경희대, 막 고려대, 국민대, 덕성여대, 세종대, 숙명여대, 아주대, 연세대, 뭐 요런 대학을 포함해서 우리가 모집 인원하고 지원 인원, 경쟁률을 조사를 했고요. 그러니까 뭐 공인영어 전형까지 웬만큼 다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올해 2019학년도에 일반 편입에 지원한 학생들은 한 10만 5천 명 정도가 돼요. 그래서 모집 인원은 7,500명 정도 되고, 그래서 경쟁률은 14.2대 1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학사 편입은 지원한 친구들이 이 대학들의 지원 건수가, 지원 인원이라고 하기 좀 그렇죠. 그래서 지원 건수가 27,000명 정도가 된다. 그리고 모집 인원은 1,800명 정도 모집을 했다. 그래서 14대 1, 15대 1 정도의 경쟁률을 기록했는데, 저 정도 경쟁률이라고 한다면 보기에는 뭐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러니까 장점이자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 있어요. 그 복수 지원 기회라는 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여러 군데 지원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당연히 기회가 더 많은 거고, 물론 그 실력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추가 합격을 되게 뭐 숨막히게 기다려야 되는 그런 뭐 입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수험생을 확인하기 위해서 전형일을 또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형일이 올해 같은 경우는 한 20번 정도 시험을 볼 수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주목한 날짜는 1월 5일, 서강대, 세종대, 숭실대, 이화여대가 시험을 봤던 1월 5일하고 1월 6일 가톨릭대, 동덕여대, 인하대 요 시험을 봤던 1월 6일, 1월 13일 중앙대, 한양대가 시험을 봤던 요 세 개 날짜를 좀 주목해서 봤어요. 실제 수험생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유는 뭐냐면 이 날짜 같은 경우는 좀 대학이 잘 분포가 돼 있어. 상위권 대학도 있고 상위권 여대도 하나 있고 뭐 중위권 대학들도 있고 세종대, 숭실대 이렇게. 그래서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뭐 적정 지원한 친구들, 안정 지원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상향 지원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그렇긴 하겠지만 고르게 좀 분포가 돼 있다. 그래서 이날은 웬만한 학생들이 아마 시험을 다 봤을 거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을 날짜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냥 이 날짜를 합산해 버리면은 사실은 좀 그 의미가 없죠. 너무 상위권 대학도 서강대 같은 경우는 모집 인원이 작다 보니까 상위권 학생들도 조금 지원을 꺼려하는 그런 경향도 있을 거고, 여대 같은 경우도 뭐 그 밑에 대학들을 지원한 친구들 혹은 세종대, 숭실대 밑에 있는 대학들을 지원할 만한 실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런 대학들이 좀 빠졌다라는 측면에서 비교를 해야 될 필요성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월 6일하고 1월 13일 요 날짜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마 뒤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날짜가 지원 건수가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지원자가. 왜 그러냐면 대학이 하나 더 많으니까 당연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봤더니, 그래서 이 날짜, 이 날짜, 이 날짜에 지원자 수를 봤더니 어떠냐. 그래서 서강대 같은 경우는 일반 편입에 1,500명이 지원을 했어요. 그리고 세종대는 5,100명이 지원했고 숭실대는 2,100명, 이화여대는 2,700명이 지원을 해서 1월 5일 날 일반 편입에 응시한 학생들은 11,000명이 지원을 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학사 편입에는 서강대 590명, 세종대 900명, 숭실대 1,000명, 이화여대 700명. 그래서 이날 학사 편입으로 지원한 총 지원자 수는 3,200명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까 거랑 비교를 하면은, 아까 우리가 이 지원 건수랑 비교를 하면은 10만 명의 한 10분의 1 정도 수준 되죠. 11,000명 정도 되니까. 그리고 27,000명에 3,000명 정도 됐으니까 9분의 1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원 건수의 10분의 1, 9분의 1 정도가 1월 5일 날 시험을 봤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얘네랑 비교를 하기 위해서 얘네 대학들도 가톨릭대, 동덕여대, 인하대, 중앙대, 한양대도 지원자 수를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고, 그래서 일반 편입에는 17,000명 지원을 했고 학사 편입에는 4,500명이 지원을 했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날 같은 경우는 꽤 많은 중복 지원자가 있을 거예요. 두 개 대학이 시험을 다르게 봤으니까. 그래서 그 대학이 조금 더 부풀려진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겠지만, 어쨌건 결과적으로는 이 범위 안에 11,000명하고 17,000명 사이에, 3,200명하고 4,500명 사이가 실제 수험생 규모일 거다. 이렇게 짐작을 해도, 예상을 해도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아까 제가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이게 상위권 대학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 상위권 대학은 말 그대로 경쟁률 자체가 높고 추가로 빠지는 확률도 낮고, 그러다 보니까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이기는 게임을 해줘야 되고 이기는 전략을 여러분들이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기는 전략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보편적으로 다른 친구들이 맞춰야 될 문제들을 맞추고 그 외에 조금 그러니까 정답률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들까지 득점을 해줘야지 이길 수 있겠죠. 그렇다면 공부 자체도 조금 더 세부적인 것들까지도 학습이 돼야 되는 상태가 될 거고, 근데 뭐 다시 실제 응시자를 가지고 낸 경쟁률은 대략 한 2대1 정도의 경쟁률, 2명 중에 1명이 아까 그 언급드렸던 조사대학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대학에 반드시 합격할 수밖에 없는 입시가 편입학이에요. 그리고 지지 않는 전략으로 공부를 해주면 된다. 근데 이 지지 않는 전략이라는 건 뭐 별게 없습니다. 다른 친구가 공부하는 거 그 정도의 양과 다른 친구가 득점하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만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잘 맞추게 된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고, 그러니까 뭐 상반기에는 아마 조금 공부를 잘 하는 친구들도 그런 문제들에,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당연히 다 맞춰야 되는 문제들에 좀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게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칠 거고, 다음번에는 뭐 실제 합격생들 1년간 성적 가지고 뭐 아마 우선은 학사편입 공대 쪽부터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과연 얼만큼 득점을 하고 어느 정도 수준 차이가 존재하는지 혹은 존재하지 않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칠게요. 네, 고맙습니다.